친구들 안녕? 음, 여름방학 잘 보냈니? 어, 선생님도 여름방학 잘 보냈습니다. 방학이 한 이 주 정도에서 조금 더 했는데 우리가 이 학기부터는 어, 얼굴 보고 수업할 수 있는 날이 많을 줄 알았더니 갑자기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음, 삼분의 일만 등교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지? 어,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도 역시나 온라인으로 수업을 더 많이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이번에는 일 학기에 비해서 달라진 거라면 쌍방향으로 얼굴을 보면서 하는 거니까 음, 좀 더 수업에 어, 참여하는 학생들도 많아지고 또 학습 능력도 올라갈 거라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알았지? 자, 오늘은 얘들아, 어, 이거 벌써 오 단원이야, 오 단원. 자, 오 단원 도형의 기초단원이고, 자, 우리 여기서 뭘 할지 한번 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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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뭐가 있을까요? 자, 도형의 기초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보자. 자, 여기서 보면은 점선면 있지, 점선면. 어, 점선면 되게 쉬워. 자, 각, 예각, 둔각, 둔각, 직각. 자, 요런 거 이미 초등학교 때 대충 개념 잡고 왔죠? 자, 그 다음에 위치관계, 뭐 평행, 뭐 꼬인 위치 등등. 자, 얘는 평면에서의 그 위치관계도 배우지만 이번에는 쓰리디, 어, 입체에서, 입체, 우리 실제로 우리 생활하는 그런 게 입체적인 거지. 자, 입체에서의 그 점선면의 입체관계, 그 위치관계에 대해서도 배울게. 자, 평행선의 성질도 배울 거고 간단한 도형의 작도도 해볼 겁니다. 사실 작도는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실제로 해보면은 약간 어렵, 잘 따라오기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자, 어쨌든 천천히 해볼게요. 자, 삼각형의 작도도 할 거고요. 삼각형의 합동에 대해서도 할게. 자, 도형의 기초를 잘 배우고 나면은, 어, 도형끼리 뭐 만났을 때 생기는 각이나 뭐 특징들에 대해서 그걸 구하라는 문제도 많이 보게 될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은 우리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 지금 단원은 음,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이거든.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볼게. 자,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래. 자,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인데 다음 도형의 이름을 말하시오. 자, 이렇게 봐봐. 기역, 점 기역과 니은을 이어주는 직선이지. 자, 우리는 얘를 뭐라고 배웠어? 어, 선분, 기역, 니은이라고 배웠었고, 아니면 선분, 니은, 기역이라고 해도 되죠. 얘는 특별히 방향이 없으니까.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 점 밖으로 나아가고 있는 형태지 뻗어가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양쪽 방향으로 끝없이 뻗어가기 때문에 얘는 직선, 디귿, 리을입니다. 아니면 얘는 직선, 리을, 디귿이라고 해도 괜찮아. 자, 알았지? 자, 한번 이 번 봅시다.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때 배웠네. 그때 예각, 직각, 둔각에 대해서 배웠지? 자, 예각은 영보다 크고 구십 도보다 작은 각. 자, 여기 사이에 오는 구십 도 사이에 오는 그런 각을 예각이라고 하고, 자, 구십 도인 각은 직각이라고 하고, 자, 둔각은 구십 도보다는 크, 크고 백팔십 도보다는 작을 때 우리는 둔각이라고 해. 자, 그럼 얘 보자. 일 번. 자, 얘는 구십 도보다 크죠? 그러니까 얘는 둔각. 자, 이 번. 자, 얘는 뾰족하네. 자, 여기가 뾰족하지. 그래서 예리해. 그래서 얘는 예각이야. 자, 얘는 뭡니까? 구십 도죠. 그래서 얘는 직각 구십 도라는 거 알 수 있어. 알았지? 자, 삼 번 한번 볼게. 자, 수직과 평행. 초등학교 삼, 사 학년 때 배웠대. 서로 평행한 직선을 말하시오. 자, 평행하다는 거는 두 직선이 이렇게 있을 때 서로 만나지 않고 끝없이 같은 거리를 유지하면서 가는 거지. 어, 자, 그랬을 때 평행한 직선은 자, 가와 나. 어, 얘네 두 개는 이렇게 평행하잖아. 그치? 어. 자, 그 다음에 직선 가의 수선을 말하래. 자, 수선은 뭐냐면 가와 수직인 선이야. 자, 수직인 거니까 얘 수직인 뭐야? 얘는 구십 도를 이루는 걸 찾으라는 거지? 자, 그러면은 볼게. 자, 가가 여기 있어. 자, 얘랑 수직인 거는 요렇게 만나는 이 선이네, 라. 어. 자, 그래서 수선, 수직인 직선 수선은 어, 라가 됩니다. 라. 됐죠? 자, 사 번 볼게. 자, 오른쪽 그림의 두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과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은 서로 합동이래. 합동. 자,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포개어졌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거를 서로 합동이라 그래. 똑같이. 자, 기역의 대응점이라는 거는 기역에 대응하는 거. 여기에 해당하는 거 뭐가 있을까? 보는 거야. 자, 기역에 해당하는 거는 여기 미음이지. 그래서 점, 미음. 자, 변, 니은, 디귿. 자, 여기에 대응하는 변은 이거겠지. 어, 비읍, 시옷. 변, 비읍, 시옷. 자, 디귿, 리을, 기역. 디귿, 리을, 기역. 자, 여기네. 요만큼. 여기에 대응하는 각은 여기가 되겠지, 여기. 자, 각, 미음, 이응, 시옷.